안녕하세요. 빛의 사원 이강. 오늘은 무아 스스로 있는 나 I am, 에고 자아와 참나의 관계, 공이란, 색즉시공, 공즉시색, 십오 종공의 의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무아는 우주 근원지성입니다. 무한의 빛 아인소포르를 방출하며 우주를 생성 소멸하는 자로 무의 자연으로 스스로 있는 나입니다. 무는 무극으로 숫자로 십입니다. 십은 음양하별의 성, 우주를 열어가며 시공간을 구성하며 만물을 생생하는 우주 근원지성입니다. 우주 근원지성은 황극으로 숫자 오, 바로 나오입니다. 이 나오가 바로 무아입니다. 무아가 여러분의 현실, 이중 매트릭스를 창조했습니다. 무아는 마음, 물질, 이중 매트릭스 속에 각 사람의 에고 구조를 구성하고 스스로를 거울로 투영하며 무한 다양한 생명으로 체험하고 이해해 갑니다. 각 사람은 무아의 거울 투영체이며 각자의 에고 구조로 기본 성격이 형성되고 이중 매트릭스 가상환영 세계를 현실적인 삶으로 느끼며 경험하고 있습니다. 각 에고 구조 기본 성격으로 나라는 자아관념이 형성됩니다. 이것이 꿈꾸는 나입니다. 언제든 붕괴될 수 있다는 공포와 두려움 때문에 강력한 보호막 껍질을 만듭니다. 무아의 본성을 보호막 껍질이 둘려진 에고 성격 구조 틀에서 구현하려고 할 때 이것이 욕망이 되고, 욕망은 본질적으로는 무아의 창조성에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에고 자아를 가두었던 이중 매트릭스 카르마 윤회 시스템은 무아로의 회귀운동, 영혼회귀 반본 환원을 구현할 씨앗을 각 사람 속에 심었으니 참나의 씨앗입니다. 참나는 무아의 본성을 씨앗으로 에고 자아가 경험한 모든 것들을 토양으로 삼아 자라나고 열매로 맺어집니다. 그러므로 참나는 깨어나 성장하는 나입니다. 이 성장은 에고 자아와의 투쟁이 수반됩니다. 이중 매트릭스에 갇힌 에고 자아가 펼쳐놓은 무의식의 심연을, 이 어비스를 건너야 스스로 있는 나로 살 수 있습니다.
공은 모든 것의 근원으로 허, 현, 무, 곤개, void, 웜홀, 무저갱으로 시공간과 만물이 생성되는 자궁입니다. 본성, 본래 면목인 무아가 주인이며 참나가 자라 주인이 되어야 할 집입니다. 공즉시색으로 환영세계를 창조하고 색즉시공으로 창조한 것을 거두어 드립니다. 빛의 사원은 각 수행자들이 공의 주인, 참 주인이 되길 소망합니다. 진주는 공에서 십무극 오황극으로 존재하기에 십오종공이라고 합니다. 우주의 씨앗, 인플라톤이 공에서 생성되어 빅뱅이 일어났습니다. 극초고온의 플라즈마에서 빛이 방출하며 화이트홀로 시공간과 만물을 쏟아냈습니다. 블랙홀이 중력으로 작동하며 창조된 시공간과 만물을 빨아들입니다. 이 발산 수렴운동이 스스로 그러한 무위자연의 무아인 나, I am을 통해 진행됩니다. 공은 당신의 네 번째 차크라, 하트 차크라에 있습니다. 반본 환원의 블랙홀 운동, 중력으로 당신의 에고자의 모든 것을 빨아들입니다. 색즉시공입니다. 에고자는 죽음과 해체의 두려움과 공포를 느낍니다. 이중 매트릭스 환영세계를 유지하기 위한 모든 수단을 동원하는 결과로 과학기술 문명은 더욱더 발전합니다. 몸속에 공력이 존재하기 때문에 마음, 몸 이중 매트릭스를 해체시키는 질병 현상들을 해결하기 위해 마음, 몸을 인공지능체로 하는 transhuman을 추구할 것입니다. 이런 방법이 공에 빨려드는 인류의 종말과 해체를 막는 최선의 방법일 수 있을까요? 자연이 제공하는 최적의 경로를 따라가십시오. 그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앞으로 인류는 마음, 몸, 이중 매트릭스 구조에 내재된 흡수 해체하는 블랙홀에 의해 다양한 팬데믹 질병들의 고통을 당할 것입니다. 이것이 진화 메커니즘입니다. 당신이 참나의 씨앗을 틔워 성장 진화시켜 공의 참주인 십오진주가 될 때만이 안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공의 참주인 십오진주가 또한 무아입니다. 우주근원 지성 공을 집으로 무위자연하는 스스로 존재하는 나 I am은 꿈꾸는 에고자에게 참나의 씨앗을 뿌렸고 죽음의 문을 열었습니다.
이제 꿈에서 깨어나십시오. 여행을 마치고 고향으로 돌아갈 때가 되었습니다. 당신의 고향은 공입니다. 안식을 취할 때가 되었습니다. 결정하십시오. 조아티비와 빛의사원은 궁을영부 빈몸 활성화 과정을 포함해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수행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빛의사원 가입 문의와 수행 관련 자세한 사항은 마령 공일공 팔사이구 일이사구로 연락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